안녕하세요, 대주주입니다. 오늘은 정말 가을처럼 하늘이 정말 청명하고 맑았습니다. 일기예보를 보니까 토요일, 일요일, 주말도 구름 한 점 없이 정말 초가을의 그 날씨를 느낄 수 있는 주말을 보내지 않을까 벌써부터 설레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다시 비가 오지만 어쨌든 가을이 오고 있고 주식시장의 어떤 분위기도 약간의 그 가을을 기다리는 설레임과 어떤 기대감 이런 것들이 좀 만들어지지 않나 저는 느낌이 좋습니다. 오늘도 한번 핵심적인 포인트 몇 개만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뭐 방송을 안 하려고 하다가 뭐 내일 뭐 라이브를 하겠지만 뭐 라이브에서 뭐 공부 너무 많이 해봤자 또 다 기억도 못 하시고 <laughs> 라이브는 뭐 좀 짧게 좀 조금 놀면서 하고 오늘 또 미리 할 게 참 많으니까 그동안 제가 쉰 만큼 오늘 잠깐 또 워밍업 2 방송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지금 어떤 뭐 때마침 또 제가 이렇게 참 운이 좋은 게 뭔가 복귀를 할 때, 복귀를 하는 요 시점에서 시장의 분위기가 좀 좋아져서 저도 좋습니다. 그냥 타이밍인가. 지금 일단 이번 달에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지난달 잭슨홀 미팅 이후에 이번 달에 가장 중요한 어떤 이벤트가 그 미국의 고용지표 발표입니다. 그 미국의 고용지표, 비농업 고용지수, 민간 뭐 비농업 고용지수가 굉장히 안 좋게 나왔죠. 호재죠, 호재. <laughs> 역설적이지만. 뭐 이전에는 이렇게 이 수치인데 예상치에 굉장히 미달하고, 지금 미국의 뭐 지금 최근입니까? 이번 달에는 지금 아이다와 뉴욕에 또 허리케인 홍수 때문에 굉장히 좀 피해가 좀 크던데, 이건 지금 8월이고 보니까 9월도 조금 뭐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코로나에다가 자연재해까지. 아무튼 이 고용의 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서 뭔가 이제 그 미국의 유동성 공급, 뭐 테이퍼링 어떤 지연, 금리 인상에 대한 어떤 시계가 좀 더 뭐 빨리 당겨지기 힘들다라는 어떤 논리. 이제 그게 가장 지금 코로나 이후에 우리 시장을 형성하는 그 유동성의 가장 큰 담론이고 기반이기 때문에 이런 지금 지수가 오히려 지표가 안 좋게 나오는 게 시장엔 약간 호재로 받아들여지는 상황입니다. 근데 꼭 그렇또 너무 안 좋고 너무 좋고 이런 게 아니라 아무튼 지금 굉장히 적절하게 시장이 이거에 대한 우려를 하면 거기에 반대되는 상황들이 나오고, 뭐 경기가 너무 좋아지는 거 아니냐 하면 이런 상황이 나오고, 너무 안 좋아지는 거 아니냐 하면 또 뭐 기업들의 실적은 좋고 이러면서 굉장히 어떤 약간의 긴장감이 있지만 뭐 미국 증시는 지금 연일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고, 뭐 아시아 이머징 우리 시장이 조금 약했습니다만은 오늘 조금 강한 모습들을 좀 보이죠. 지금 우리 시장 끝나고 나스닥 지금 선물 지수는 조금 밀립니다. 뭐 고용 지표가 발표됐는데 조금 밀리고 미국 시장 시작을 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제가 뭐 화요일 날입니까? 그때도 뭐 미국 시장이 조금 밀립니다라고 시작했네요. 미국 시장 밀립니다라고 했지만 뭐 이런 정도, 지금 미국은 계속 연일 올랐기 때문에 약간 상승에 대한 필요도가 있고, 어쨌든 지금 테이퍼링 지연이라는 이슈로 상대적으로 좀 강하고 안전한 미국으로 아시아 이머징의 자금도 좀 몰리는 측면들이 있었는데, 이러한 우려로 미국은 약간 이제 차익 실현에 대한 요구들이 좀 나오고 상대적으로 좀 그동안 조금 밀렸던 이 아시아 이머징 쪽으로 하여튼 어떤 자금들이 다시 좀 더 들어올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해볼 수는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 시장 막판에 보면 코스피 외국인이 5,800억 정도, 코스닥 1,100억 정도 이렇게 사들이는 모습들도 좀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가장 제가 오늘 이 그 방송의 제목을 뭐로 잡으려면 가을 다시 애플카 플러스 LG 곱하기 자율주행 타고 오나예요. 그 제목으로 할 건데, 아마 제 방송을 이제 1년 정도 들으신, 1년 이상 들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작년 8월 말 추석 전에, 물론 추석 전 뭐 현금 얘기도 작년에도 했고, 저는 참 현금도 좋아하는 <laughs> 스타일인데, 작년에 이 가을에 정말 우리 시장에 가장 크게 테마로 온 게 일론 머스크의 자율주행, 테슬라 자율주행 발표와 애플카 이슈가 이제 9월, 10월, 11월, 12월, 1월 정도 하여튼 흐름까지 엄청 강했죠. 다시 지금 애플카가 딱 이 시점에 돌아오는데 이게 굉장히 지금 트리거예요. 이 굉장히 강한 테마가 하나 훅 들어오 보니까 그동안 조금 약간 마디를 형성하나 했던 세경하이텍 엄청 셌잖아요. 화요일날 폴더블 얘기하고 나서 화요일 제가 폴더블 말씀드리고 수, 목 세다가 이제 오늘 꺾이는 이제 분위기고, 왜냐면 그 공백을 더 강한 게 메워지니까. 그러니까 우리 시장이 좋은 것들을 다 한꺼번에 올려주면 좋은데, 뭐 수급적인 공격성이 강한 이 수급적인 어떤 흐름의 이 뭉치는 이게 한정돼 있으니까 여기 들불처럼 여기 좋았다 여기 좋았다 이동해요. 그러니까 다 같이 막 지수가 올라가는 흐름이면 뭐 반도체도 좋고 2차전지 좋고 바이오도 좋고 다 좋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 근데 뭐가 강하면 뭐가 약해지고 굉장히 상대적인데, 오늘 어쨌든 2차전지 섹터들의 반등, 지금 음극활 소재들 좀 새롭게 테마가 뜨면서 2차전지 소재들이 기존의 대형주들은 좀 꿈뜨지만 오늘 대주전자 재료나 뭐 3기 나노, 뭐 원익 P&E, ESS 쪽, 요새 전기차 충전 쪽까지 가니까 ESS 전기차 충전소 쪽에 이제 또 하나의 또 시장, 그러니까 자동차 쪽만 아니라 그런 쪽에 또 소재 이러니까 이게 굉장히 좀 담론이 크게 되고, 요새 약간 수소도 좀 슬슬 계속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고, 현대차 올해 영업이익 뭐 현대차 그룹 전체로 뭐 13조라 합니까? 그러니까 자동차 쪽 좀 눌려는 있지만 대형주가 좀 눌려는 있지만 어쨌든 좀 매력적인 부분들이 있죠. 하여튼 제일 큰 게 하여튼 이 애플카가 돌아왔다입니다. 애플카. 그래서 내일 라이브 방송에서는 이 애플카와 관련된 굉장히 재미있는 얘기, 재미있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좀 종목들, 지금 벌써부터 뒤에서 어떤 얘기들이 조금 오가는지 <laughs> 그런 것들 좀 조금 제 관점에서 하여튼 애플카가 흐름이 마디로 옵니다. 이제 이거 지금 LG랑 마그나랑 합작법인 7월에 설립하고, 지금 애플이 애플카 생산을 위해서 차는 차 value chain은 도요타인데 여기에 대한 부품이라든지 여러 전략적으로 뭐 LG 쪽 얘기 나오고 있는데, 이게 왜 트리거냐 하면 그동안 우리가 대형주 지수를 그렇게 이제 우리 시장이 누르는데 이 애플카 이슈가 나오면서 우리 시장이 굉장히 강해졌어요. 오늘 강해졌고 시장에 약간 게임 체인저 역할을 했고, 그 다음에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오늘이 그냥 테마 뭐 남북 뭐 대포 쏘고 그런 게 아니에요. 마디, 그러니까 적어도 1, 2주 동안 이제 애플을 좀 봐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 또 하나 뭐죠? 그래서 자율주행 정리. LG전자 같은 이제 기업을 10%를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종가가 최고가 거의 근방에서 끝났고요. LG이노텍이 조금 밀리긴 했습니다만은 LG이노텍 VI를 만드는 정도의 굉장히 강한 뭐 현우 사업이나 그 value chain LG 쪽 계열에, 그래서 이건 지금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고, 애플카에 대한 담론이 이제 자율주행 쪽 이슈로까지 좀 확대되어 갈 수 있는, 바로 애플카 뉴스 뜨자마자 저는 또 막 라닉스 이런 게 눈에 팍팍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 막 9%씩 뭐 하여튼 뭐 종목 얘기들은 제가 좀 라이브 때 또 다시 스토리 있는 것들 얘기 말씀드리겠지만, 하이비전 이런 것도 뭐 사실 이건 좀 빠져라 빠져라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좀 빠지면 이제 다시 좀 작게. 그래서 안 오르고 있었으면 요번 진짜 토요일 라방에 또 언급해줘야지 했는데 오늘 물론 올랐습니다만은 뭐 아무튼 뭐 종목 얘기는 또 구체적으로 한번 토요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굉장히 우리 시장에 지금 뭔가 큰 주제의 어떤 활력 키포인트가 좀 없었는데, 지금 이 애플카라는 지금 오늘 이 트리거 같은 이슈가 하여튼 우리 시장에 굉장히 큰 동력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 미국의 고용 지표가 굉장히 잘 나오지 않으면서 어쨌든 시장의 논문이죠. 당분간 추석 전까지 어떤 우리 시장의 어떤 흐름 굉장히 좀 기대됩니다. 그리고 야, 이 한컴 이것도 참 <laughs> 재밌는 얘기인데, 저는 그렇게 봐요. 제가 처음 한컴 그룹에 제 탐방보고를 넣었을 때 유비관우 장비 삼국을 통일하다 이랬는데 건 1년 만에 삼국은 통일을 거의 했지 않나 싶어요. 뭐 삼국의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이제 한컴을 본 건 물리적인 삼국 통일의 정도 영역에서, 왜냐면 스마트 시티가 제일 큰 담론인데, 이번에 저는 실시간으로 들었거든요. 직접 연락도 와서 그죠. 이번에 우주 드론 사업과 관련된 간담회, 그러니까 일단 김현수 대표 체제로 한컴 시스템이 일단 승계가 되고 나서 지금 클라우드나 드론은 한컴이 이제는 우주 미래로 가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삼국 통일이 아니라 우주 정복 정도의 주제를 갖게 된 한컴이다. 그래서 와, 이거 정말 저는 좀 감동이었어요. 이것도 뒤훈 얘기들은 좀 라이브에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오늘 좀 굉장히 특징적으로 눈에 들었던 게 7월에 온라인 거래 16조 역대 최대, 모바일 거래 34%. 이게 오늘 뭐 지금 세틀뱅크 최근에 좋고요. 오늘 이런 지금 이제 이건 뉴스 속에서 KG모빌리언스가 아까 딱 나왔었는데, KG모빌리언스가 오늘 갑자기 막 15% 정도 올라가더라고요. KG모빌리언스, 저도 11번가를 잘 씁니다. 11번가에 지금 보면 저는 11번가랑 쿠팡을 쓰는데 지금 아마존 베스트, 아마존의 상품들이 들어와 있어요. 한 일주일 정도 됐나? 하여튼 저도 오늘 처음으로 11번가에서 아마존의 베스트 상품인 후라이팬 주물 후라이팬 하나를 배송했어요. 그러니까 주문 한번 해봤어요. 그럼 바로 진짜 주문돼요. 며칠 걸리는지 봐야 되는데, KG모빌리언스가 여기 11번가 전자결제 대행 단독으로 들어가 있다 해서 오늘 굉장히 강했고, 알죠? 이게 뉴스 뜨자마자 저는 뭐 KG모빌리언스를 따라다니지 그러니까 KG 최대 주주가 지분 40에서 50% 갖고 있는 게 KG 이니시스입니다. 그리고 KG 이니시스를 보유하고 있는 게 KG 케미칼이죠. 저 뉴스 KG 모빌리언스 뉴스가 나오기 전에는 KG 케미칼이 사실은 지금 약간 하락하고 있다가 저 뉴스 하나로 KG 케미칼을 상승으로 끌어올렸어요. 지금 KG 케미칼 시총이 맨날 껄껄거립니다. 5천억 안 됩니다. 지금 11월 달에 KG ETS 매각 얘기 나와요. KG ETS 팔면 5천억이에요.
KG <laughs> 모빌리언스도 KG케미칼 건데 KG 모빌리언스 지분을 KG이니시스 통해서 물론 갖고 있지만 아무튼 KG 모빌리언스의 시가총액이랑 KG케미칼의 시가총액이랑 비슷해요. 말 안 되죠. KG 이니시스가 KG케미칼보다 <laughs> 시총이 커요. 근데 진짜 KG케미칼 같은 주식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나는 진짜 주식 못하겠다. 막 나는 뭐 포트를 구성하고 애써봤자 안 되겠다 하면 진짜 그냥 이거 몰빵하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몰빵 얘기 진짜 잘 안 좋아하는데 저도 뭐 제가 안 할 거니까 저도 막 약간 운용하는 스타일이니까. 근데 진짜 그냥 이런 것들이 결국은 시장 그 평균 수익률 이상을 따라간다고 보는 거거든요. 뭐 보세요. 이게 왜 무겁지 않냐면 작년에 98% 올랐어요. KG케미칼이 연봉으로. 올해 46% 올랐어요. 올해 지금 코스피 수익률이 뭐 10%, 뭐 코스닥 10%인데 올해 46% 올랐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런 나는 주식이 절대 무겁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근데 너무 싸니까요. 그렇잖아요. 근데 물론 이 시장의 수익률을 더 아웃퍼폼하고 싶으면 KG케미칼이 조금 무겁긴 해요. 근데 뭐 애플카 볼 때는 애플카 쪽으로 좀 포트 좀 가고, 시클 뭐 할 때 시클 가고, 배당 쪽 배당 가고, 뭐 반도체도 좀 매력적인 거 많잖아요. 그러니까 들어보면 너무 매력적인 거 많아요. 근데 아, 나 왜 이렇게 꼬여? 왜 이렇게 안 돼? 하면 진짜 이런 주식이 답이기도 하고 정말 좀 디테일하게 매매도 못하겠고 좀 중장기로 생각한다 하면 진짜 KG케미칼은 그냥 이상하게 이런 게 있어요. 그냥 맨날 볼 때마다 깔깔깔. 이제는 지칠만도 한데, 예를 들면 뭐 아무리 진짜 뭐 아름다운 뭐 정말 진짜 멋진 사람이랑 뭐 친구, 내 친구나 가족이나 너무 멋진 연예인이라도 그냥 맨날 보면 뭐 예를 들면 뭐 장동건 같은 그런 분들, 그냥 예를 들면 뭐 김태희 같은 그런 분들 그냥 이제 맨날 보면 가족들은 끌끌끌 안 하잖아요. 근데 진짜 너무 진짜 장동건 김태희처럼 막 너무 막 이렇게 빛나는 그러니까 볼 때마다 막 깜짝깜짝 놀래고 막 이제 뭐 5년이 지나고 뭐 3년이 지나고 맨날 볼 때마다 새삼스럽고 새롭고 마치 그런 것처럼 이런 진짜 빛나는 가치 value를 갖고 있는 KG케미칼 참, 야, 이게 45,000원까지 갖다 눌렸는데 하여튼 매력적입니다. 진짜 매력적인 거 많아요 지금. 아, 진짜 DYM도 그렇고 뭐 좋은 주식도 많지만 아무튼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1년이라는 이제 저는 시간이 지나서 앞으로 요즘 이제 방송은 어떠냐면 조금 뭐 좀 많이 다루려고 했는데 물론 많이 다룰 수밖에 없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러분들의 지금 종목과 뭐 걱정하고 있는 주식들이 좀 많으니까 많이 좀 다루긴 하겠지만 그래도 좀 더 좋은 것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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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짜인 것들을 좀 더 깊고 더 많이 언급해주는, 그러니까 그쪽으로 조금 좀 쏠릴 수 있도록. 그러니까 지금 참 지나고 보면 그런 거예요. 정말 좋았던 거 있죠. 그냥 정말 좀 무겁네. 그러니까 이걸 버리니까 무겁네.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 무겁고 말고 정말 좋은 거 있죠. 그러니까 민엔지나 뭐 세틀이나. 근데 세틀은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민엔지와 세틀을 1년을 지나고 보면 세틀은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뭐 이제 해자가 있죠, 경제적인. 근데 세틀은 엄청 싸지는 않았거든요. 엄청 싸다 할 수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근데 민엔지 진짜 말도 안 되게 저평가돼 있긴 했거든요. 근데 뭐 사실 지금 많이 올랐고 뭐 조정 좀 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세틀도 물론 좋지만, 그러니까 그런 비교로 보면 오히려 막 민엔지, 다우기술, 뭐 예를 들면 지금 뭐 KG케미칼 막 이런 것들은 진짜 너무 말도 안 되게 저평가되고 싸고 이런 주식들이 결국 지나고 보면 어떻게 보면 좀 막 포트를 구성하고 막 참 매매를 잘 하기 힘든 분들한테는 진짜 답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면서, 메리츠 금융지주 이런 거 <laughs> 이거 10,000원에 얘기한 내 진짜 아직 기억해요. 이거 메리츠 금융지주 그때 막 배당주로 작년에 10,000원대 진짜 얘기할 때 뭐라 했냐면, 아니 무거운데요. 막 채팅창에서 그랬어요. 무거운데요. 이거 좀 무겁잖아요. 와, 근데 배당은 6% 되는데 좀 무겁잖아요. 이게 무겁다고요? 제일 날라리 주식이에요. 날라리. 이렇게까지. 야, 진짜. 야, 그러니까 다시 원론적으로 돌아와가지고 참 1년을 지나고 보면 막 잡다한 것들 다 버리고 정말 메인 디시의 알짜가 뭐였는지를 다시 한번 느끼면서 지금으로부터 앞으로의 1년은 정말 메인들을, 정말 주력 메인들을 진짜 한 진짜 10개 정도 메인을 한번 찾아보는, 정말 메인 같은 메인, 정말 무겁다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런 것들을 조금 메인 디시를 갖고 확실히 뭐 사이드는 항상 다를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이드 디시는 뭐 오늘 메인은 확실히 진짜 영양소 있고 정말 좋은 음식을 먹고 뭐 사이드로는 뭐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하듯이 그런 정도의 좀 컨셉을 가져가면 어떨까라는 생각들을 1년을 마디로 한번 돌아보면서 생각들이 좀 듭니다. 아무튼 내일 라이브 방송에서 이제 정말 좀 본격적으로 한번 다루기로 하고요. 오늘 맛배기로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이렇게 금요일 저녁 만났습니다. 음악 한번 들으면서 마무리하고, 오디오 사용했던 아무튼. 네, 아무튼 가을 우리들의 계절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나, 여러분들, 우리 K라인, 우리들의 계절이에요. 하여튼 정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그 말이 막 입에서 술술 노래처럼 나올게끔 추석 전에는 좀 이게 RPM 바짝 올려가지고 이제 애플카 자율주행 타고 진짜 경제적 자율주행을 위해서 뭐 지금 상반기나 지금까지 조금 미미했던 분들도 조금 잘 지금 챙겨가지고 정말 따뜻한 추석을 맞이할 수 있도록 좀 바짝 한번 해봅시다. 내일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겠습니다. 이상 대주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